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자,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죄함이 없다라는 걸 믿으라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요, 사탄도 정죄할 수가 없고요, 하나님도 정죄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정죄한다라는 것을 막 마음 가운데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람반으로, 데코마이 아니에요. 데코마이로 자꾸 예수님을 영접해서 손님으로 영접한 사람은요, 정죄함이 들어와요. 어떠한 일 가운데 내가 뭔가 조금 잘못했다 생각하면 정죄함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데코마이 영접이 아니라 예수님을 완전 람반으로, 람반으로 영접한, 정말 주님을 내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은요, 정죄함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정죄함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원죄가 사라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 정죄함이라는 단어를 보니까요, 카타크리마라는 단어를 썼죠. 자, 카타크리마라는 이 단어가 형벌, 처벌, 뭐 정죄 이런 뜻입니다. 근데 여기도 보면 문법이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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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돼 있죠. N은 명사입니다. 브이는 동사고요. N으로 시작하면 얘는 명사예요. 그래서 얘 N은 주격을 말하는 거죠. 주격은 뭐냐면 주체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주체. 그 다음에 요 N은 중성이고요. 단수다. 그럼 주격을 썼다는 얘기는 너는 이제부터 주체가 너니까요. 우리죠, 우리. 정죄함이 없다라는 것을 여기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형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죄인이다라고 하나님이 선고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데이스라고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 정죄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정죄하지 않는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이 정죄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어떤 분 이런 얘기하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음대로 산다해요. 저와 여러분, 죄에서 해방되고 구원받은 은혜가 있으면요, 마음대로 안 살아요. 개차반같이 살았다가 자식이 깨닫고 나면 부모의 뜻이 뭔지를 알고 고쳐먹고 살아요. 인생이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깨닫지 못했을 때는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받고 나면은요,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삽니다. 절대 방탕한 생활을 안 해요. 왜 그렇습니까? 깨달았기 때문에 그렇죠. 구원받았는데 새 사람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팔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돼 있는데, 자, 원문에는 조금 더 있어요. 그러면 정죄함 받지 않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육신을 쫓지 않는데요. 여기 보면 지금 원문에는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이 번역본에는 없지만 사르크스, 이 육체죠. 이 육체가 쫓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들은 육체의 삶을 따라가지 않고, 그럼 무슨 삶을 따라가겠습니까? 여기 나왔잖아요. 성령, 프뉴마. 성령을 따라가는 삶을 산다. 이게 진짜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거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사르크스, 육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정욕이죠. 정욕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산다라고 여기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행한다 그랬잖아요. 성령을 좇아 행동한다. 페리파티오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럼 뭐예요? 이건 쫓다라는 거잖아요. 행동한다라는 의미잖아요. V, I, P, A, P, 쓰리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도 보니까 직설법을 쓰고 있네요. 그럼 무엇입니까? 구원받은 백성은 육을 쫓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대로, 성령이 나에게 주시는 뜻대로 살아간다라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거 엄청난 축복입니다. 이것이 데코마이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아니라 람바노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도 시제를 보니까 과거가 아니라 현재예요. 그러면 람바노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 성령의 뜻을 좇아 따라간다고요? 지금요. 계속해서요. 매일같이요. 주님이 오실 때까지요. 우리는 그와 같이 성령을 따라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항상 계시는 거죠. 그래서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주심으로 성령의 감동에 따라 사는 인생, 그 사람들이 진짜 구원받은 사람이고 정죄함이 떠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꾸 율법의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뭔가 행위주의자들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성령을 따르지 아니하고 성령대로 행동하지 아니하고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죠. 사르크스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되겠죠.
자, 여기도 보면 능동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능동이니까 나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복음의 말씀에 따라서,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매일같이 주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이런 삶이 바로 구원받은 삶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복수, 삼인칭. 이런 사람들이 복수예요. 많대요. 삼인칭 많은 사람 중에 내가 이와 같이 성령을 따라 살아가야 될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영접하셨나요? 데코마인가요? 람바노인가요? 당연히 람바노로 예수님을 영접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정죄함이 결코 없어요. 정죄함이 없으니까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어떻게 살아가는 겁니까? 성령에 따라서 성령이 나에게 주시는 감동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일생의 죄를 대신 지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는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완전히 청산됐다. 이걸 우리가 믿는 거죠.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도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럼 무슨 죄를 짓는 겁니까? 원죄입니까? 자범죄입니까? 당연히 자범죄죠. 원죄가 해결되었어도 자범죄는 모든 인간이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자범죄 때문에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왜요? 속사람의 죄인 원죄가 해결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정죄함은 없는 겁니다. 그렇다고 자범죄를 지라고요? 아니에요. 그건 나중에 또 우리가 공부할 거예요. 자범죄를 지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는 나중에 우리가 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원죄는 사라졌는데 미래의 죄 때문에 고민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아니면 신앙생활하면서 자범죄 때문에 고민하면서 구원의 문제를 자꾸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 모습을 보니까 저희들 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그 자범죄를 짓고 있으면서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는 건 뭐겠어요? 예수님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이 나의 죄를 다 사해 주셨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걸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가서 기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상 구원받았다면 정죄함이 없다라는 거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나를 해방시켜 주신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은 이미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끝내놓으셨다. 사라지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주님이 달림으로 원죄와 자범죄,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다 사라지게 하셨다라는 거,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 믿음, 그게 복음이에요. 그걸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이 겉사람의 자범죄 때문에 내가 구원을 못 받았다, 이런 고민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구원과 영생의 확실한 보장이 있다라는 거, 우리는 그것을 믿어야 되는 겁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믿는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고 구원이 확실하다. 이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된 것이고 선택받아 믿는 자에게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구원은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자들에게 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데요. 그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내가 영접하겠습니까? 람반으로 영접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들어왔다고 해서 다 람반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데코마이로 영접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성령이 주시는 그 믿음을 따라서 우리는 람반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 떠나지 않는 그 옷을 입듯이 또 밥을 먹듯이 신도 신발도 내 신발로 신듯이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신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구속을 믿고 영접한 사람은요, 어떤 은혜를 받게 됩니까? 주님은 선택받은 자녀에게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믿는 믿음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내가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니까 믿어진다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 복음을 전해드렸는데도 믿고 싶지만 안 믿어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믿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니까 믿어진다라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믿어지게 할까요? 의인되었다라는 것을 믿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량되었다. 자, 속량되었다라는 거 어떤 개념이 있다겠습니까? 기억나십니까? 가알이라고 하는 단어 기억나시죠? 가알. 자, 이 가알은 구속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구속하다. 또 구속하다라는 의미에 또 한 가지 기억나시죠? 파다라는 단어가 있었죠. 파다. 자, 이 파다는 속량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가알은 고엘과 연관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더럽혀진 것을 말씀한다고 했어요. 더럽혀진 것. 예수님은 내가 더럽혀졌는데 나 때문에 깨끗하신 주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더럽혀지심으로 말미암아 고엘이 되셨죠. 그리고 나를 파다, 속량해 주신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되겠죠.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의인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속량을 받았는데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속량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구속, 속량이라는 단어가 있죠. 아폴리트로시스라는 단어죠. 자, 이것이 구속, 어, 구속이라는 뜻도 있고요. 구조, 해방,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문법을 보면 N, G, F, S 이렇게 돼 있죠. 뭐 N은 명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G가 격인데요. 이게 소유격입니다. 자, 소유격은 뭐예요? 뭘 소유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소유하고 있으니까 속량받은 거잖아요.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피가 없이는 절대 속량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이런 사람이 속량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예수님의 피가 있는 사람이 함부로 살까요? 세상에서 뭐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세상의 정욕대로 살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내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다면 주님이 싫어하는 거 안 해요. 저와 여러분, 술 먹는 것이, 담배 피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면 우리는 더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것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라면 더 술을 먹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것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그걸 안 하는 거예요. 그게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자꾸 하면 성령이 내 안에서 탄식한다라는 겁니다. 싫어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니, 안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성화의 삶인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그랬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사고로 받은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구원이 사기 아니라고 했습니다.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라고 얻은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의롭다, 의롭다함을 얻었다라는 단어가 디카이오입니다. 이건 거룩하다, 의롭다 이런 뜻이죠. 자, 문법을 보니까요. V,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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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M, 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P가 세 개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거는요, 법자리고요. 요건 시제자리고 이건 태자리고 이건 격자리예요. 격. 헬라어의 문법에. 이건 성자리고 이건 수자리예요. 이건 동사를 이야기해 주는 거고요. 그 문법의 피는 분사죠. 시제자리의 피는 현재 시제를 이야기해 주는 거고요. 태자리의 피는 수동태입니다. 자, 여기에서 놀라운 것이 하나 있어요. 수동태입니다. 저와 여러분, 의롭게 되는 것이 수동태로 되어 있다는 건 나의 의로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의롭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의롭게 된다면 저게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가 돼야 돼요. 능동태로 내가 뭔가 열심히 거룩하게 기도를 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뭔가 거룩한 행동을 하고 그래야만이 의롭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자꾸 능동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의롭게 되는 것을. 그런데 우리가 왜 그렇습니까? 성경을 심도 있게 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문법만 조금 확인만 해봐도 아, 이 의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왜요? 수동태잖아요. 수동태는 나의 의는 영 점 일 퍼센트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주셨다. 그런데 여기는 현재를 쓰고 있잖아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의로운 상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현재니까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계속 의롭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구원이 취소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나의 의로 열심히 뭔가를 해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확실하게 성경은 수동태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고 정확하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깨달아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힘으로 하면 안 된다라는 거 말씀해주고 있죠. 자, 여기서 이제 분사를 썼잖아요. 그 분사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장방시라고 했잖아요. 장소, 방향, 시간. 그걸 나타낼 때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받은 그때를 나타내 주시고 의롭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주격을 쓰고 있어요. 주격은 주어라는 거예요. 주어. 주체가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의롭게 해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구원 얻는 은혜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또 의롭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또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절대 상상 임신자가 아니에요. 내 안에 생명이 있어요. 생명이 있는 사람은요, 힘이 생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딱 나갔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을 확신받는 그날 얼마나 힘이 생기겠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겠죠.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인 겁니다. 자, 그럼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천국이 확실해진다는 겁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곳이죠. 천국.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천국을 바라보는 삶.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시민권은 두 개예요. 우리의 겉사람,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겉사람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고요. 우리의 속사람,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저 하나님 나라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